안녕하십니까, 양재호입니다. 오늘은 차에서 드릴 말씀이 있어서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요즘 들어서 부쩍 시간에 대한 생각이 많이 들어요. 돈도 돈이지만 돈 부자보다는 시간 부자가 진짜 부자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자꾸 들어요. 물론 뭐 돈을 더 벌 수도 있겠고 더 벌어야겠지요. 그런데 이제 돈이라는 것이 무한재잖아요. 무한재. 찍어내면 생기는 그런 재화다 보니까 그 소중함이 시간보단 덜하다고 생각해요. 시간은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유한한 재화잖아요. 사람마다 하루 이십사 시간이 정해져 있고 또 수명이라는 것이 정해져 있다 보니까 유한성 때문에 그럼 돈과 시간을 비교해 봤을 때 과연 어떤 것이 귀한가? 당연히 시간이 귀한 거거든요. 그런데 대부분의 사업하시는 분들, 대부분의 투자가분들이 그 시간의 소중함을 좀 놓치고 있는 것 같아요. 사업하시는 분들은 집안 같은 것도 거의 내팽개치다시피 하고 사업에 올인하는 모습을 또 볼 수가 있고, 투자하시는 분들은 한번 투자를 해놓으면 시간이라는 가치가 포함이 돼야만 상승을 또 기대해 볼 수 있잖아요. 하루아침에 막 올라가는 건 아니니까. 그러다 보니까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 시간을 어떻게든 보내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뭐 골프도 치러 다니시고 또 술도 마시고 또 여행도 다니시고 그런 모습을 좀 종종 볼 수가 있는데, 그렇게 보내는 시간들이 유의미하게 가치 있게 사용이 되어져야 한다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시간의 소중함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겁니다. 사실 살다 보면은 시간보다 돈에, 시간보다 사업에, 시간보다 투자 대상에 더 몰두해야 될 시기들이 분명히 있어요. 시간이 언제나 최우선 가치에 와 있는 건 아닌 건 사실이에요. 그런데 그게 늘 뒷전이 돼서는 안 되겠다 생각도 들고, 또 시간을 최우선으로 가급적 두려고 노력을 해야 진짜 부유한 여유로운 삶을 살 수가 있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솔직히 전문직 분들 중에 뭐 변호사니 뭐 의사니 하시는 분들 보면은 돈은 진짜 많아요. 근데 그 돈을 쓸 시간이 없어. 그래서 정작 소중한 것들에 집중할 시간이 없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자녀들하고의 관계도 좀 소홀해지는 경향이 있고, 또 부모님하고의 관계도 그렇고, 또 친구들하고의 관계도 그렇고, 업무나 일이 우선되다 보면 그런 쪽에 소홀해지기 쉬운 것 같아요. 저도 아이를 둘 키우는 아빠지만 첫 번째 아이를 키울 때에는 진짜 제가 학위 따고 뭐 사업 초창기고 뭐 그래가지고 신경을 많이 못 써줬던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이제 둘째를 키울 때는 시간적인 여유도 많이 생기고, 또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처럼 삶의 우선순위가 사업이나 돈보다는 가족이나 주변 사람들로 바뀌게 되었거든요. 그런 거 생각해 보면 무작정 일만 열심히, 또 무작정 투자만 열심히 할 것이 아니라 삶의 우선순위를 먼저 정하는 것이 먼저지 않나 싶어요. 그래서 내 삶의 가장 소중한 가치가 무엇인지 먼저 세팅을 하고, 그 다음에 그것을 위해서 시간과 돈을 사용을 해야 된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 시간이라는 것이 유한하다 보니까 주변의 사람들도 유한해요. 그래서 가족도, 특히 부모님이죠. 특히 부모님과 보내는 시간이 굉장히 적거든요. 특히 이제 성인이 되고 가정을 꾸려서 살다 보면 예전 가정, 부모님들과의 시간, 또 형제 자매와의 지내는 시간들이 굉장히 적어져요. 한 십분의 일 수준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지금은 가족과 지인들과의 시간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요즘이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인생의 주요 목표로 삼고 요즘 살아가고 있습니다. 가급적 뭐 업무나 이런 것도 자동화를 통해서 많은 시간적인 여유를 확보를 했지만, 앞으로는 시간적인 여유를 더 많이 확보해서 가족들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또 더 많은 지인들과 더 다양한 시간들을 보내려고 노력하려고 합니다. 그게 뭐 식사가 될 수도 있고 뭐 여행이 될 수도 있고 만나서 술자리가 될 수도 있고 뭐 다양한 조건들이 있겠지만, 어떻게 해서든 그런 노력들을 해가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생각을 하고 사람들을 만나고 그 만나는 시간을 소중하게 생각하느냐, 아니면 그냥 마지못해 어쩔 수 없이 한두 번 보는 거냐, 이게 굉장히 큰 차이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오늘은 삶의 우선순위, 가치의 우선순위를 두어야 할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야 되겠다, 그런 말씀을 드려봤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가족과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시간을 보내는 것이 그 무엇보다 중요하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생각이 어떻게 바뀔지도 모르겠어요. 근데 현재로서 사십 대를 살아가고 있는 현재 느끼는 생각은 그렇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삶의 가치, 그리고 시간의 소중함과 시간을 어떻게 배분하고 사용할 것인가에 대해서 저의 생각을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의미 있는 시간 되셨길 바라고요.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하고 즐거운 이야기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